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UG를 활용해서 간단한 손잡이 모양을 모델링 해볼 건데요. 이 손잡이 모양을 모델링 할 때 패턴 복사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사이클 패턴으로, 그러니까 원 모양으로 복사를 해가지고 모델링 하는 기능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New를 눌러서 모델링 이거 파일 하나 만들어주고 스케치에서 ZY 면을 클릭하고 OK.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도면을 그려준대요. 이렇게 치수는 이따가 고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대강 해주고 이 여기 가운데는 아크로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고쳐줄 건데 우선은 요거, 아, 아니구나. 이거 하나 더 그려야겠구나. 중심선도 이렇게 하나 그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고칠 건데 얘는 중심선하고 0 해주고 요거 밑에 선도 0 해줘가지고 딱 붙여버리고 그 다음에 트림으로 하나씩 지워주세요. 여기 지워버리고 이 밑에도 지워버리고 지워주고 지웠죠. 이제 다시 치수를 고쳐줄게요. 여기가 얼마냐면 잠깐만요. 어디 보자. 여기가 16. 그 다음에 여기가 14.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가 27. 그리고 여기가 35. 그리고 여기하고 이 원의 중심하고 여기가 0, 그리고 이 R 값은 130 맞죠? 네, Finish Sketch. 잠깐만요. 좀 가져와야겠다. 더 가져와야겠다. 이제 좀 보이죠? 그 다음에 바로 여기 Revolve, 잠깐만요. 여기 Insert Design Feature Revolve를 눌러주고 이 스케치를 눌러주고 이거 벡터 중심이 여기 360 None 됐고, 오케이. 이런 모양이 나오죠. 그 다음에 엣지 값, Edge Blend를 여기 3 넣어주고 오케이. 그 다음에 이 밑에 면, 그 다음에 다시 스케치로 들어가서 이 밑에 면, 이게 뭐지? XY 평면을 여기를 클릭을 해주고 오케이. 그러면 이 상태가 되죠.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. 여기 중심에서 원을 한 이 정도 그려주고 선도 하나 그어줍니다. 역시 원의 중심에서 한 이 정도. 아, 잠깐만요. 한 이 정도.
그리고 이제 치수를 넣어주는데 이 치수가 80, 그리고 이거 각도가 얘랑 요거랑 32 맞네요. 32 맞고 이거 지워줘야겠다. 여기 끝에 좀 삐져나온 거는 필요 없고 지워주고, 그 다음에 얘를 그거 뭐자 점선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거 convert from 이거 convert to from 요거 눌러가지고 이거랑 얘를 선택을 해주고 오케이. 그럼 이게 점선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잠깐만요. 어디 이 상태에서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. 여기 원과 점선이 만나는 지역에 만나는 지점 있죠. 여기를 기준으로 원을 하나 그어주고, 여기 치수를, 얘가 치수가 얼마지? 34. 잘 됐네. 그 다음에 이제 스케치에 나와 피니시 스케치. 그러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렇게. 다시 extrude를 눌러주고 얘를 눌러주고, 잠깐만, 0. 아니다, 얘가 한 40 하고 얘가 0 해야겠구나. 이게 이제 이만큼을 이거 그냥 더 보여줘야겠다. 여기 손잡이에서 이거 모델링 한 것만큼 이제 뚫어줄 겁니다. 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요. 됐죠? 이렇게 파먹었죠? 이게 아까 extrude에서 subtract 이거 bool값을 subtract 이걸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뚫어져요. 오케이 누르고 이거 그 다음에 이거 insert associative copy 여기에서 패턴 얘를 눌러주고 요거 select 이걸 이거 아까 그린 거 그걸 잡아주고 이거 레이아웃을 circular로 바꿔줘야 됩니다. 아마 처음에 이거 하신 분들은 라인 이걸로 잡아져 있을 텐데 circular 이걸로 바꿔주시고 중심점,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돌 것이냐, 중심점 이거 ZC 하고, 아까 잠깐만요. 그 다음에 이것이 6개였고 6개를 더 파줄 거니까 6개로 하고 피치 앵글 값이 360 나누기 6, 그러니까 60도죠. 60도씩 잡아주고 됐고 됐고 한번 해볼까요? 됐죠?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제 구멍을 뚫어줄 겁니다. 여기 바닥에 아까 어디 있지? 여기 홀을 눌러주고 바닥면을 잡고, 잠깐만요. 이거 치수를 바꿔줘야겠다. 0 해주고 여기도 0 0, 0 되었죠? Finish sketch. 그 다음에 이게 아까 미리 연습을 해놔서 치수가 다 입력이 되어 있네. 이거 10, 그 다음에 깊이 20, tip angle 118로 해주고, 118로 해주고, 여기 bool 값을 subtract, 그래야 이게 안쪽이 이렇게 뚫립니다. 오케이. 이렇게 보시면 이제 뚫렸죠. 나사구멍 이렇게 뚫렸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스케치를 해주는데 이번에는 여기 어디냐면 일단 스케치를 누르고 이 안쪽 여기가 ZX 면을 잡아주고, 아니네, ZX가 아니구나. ZX 맞네. 헷갈렸네. 그 다음에 오케이. 여기에 원을 하나 그려줄 겁니다. 여기 되도록이면 그냥 중심에 미리 대놓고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나 그려버리세요. 나중에 추가로 조건 줘가지고 맞출 필요 없이요. 얘 높이 값이, 아이고, 얘 치수 값을 이제 바꿔줄게요. 이게 얘 원의 치수가 3, 그리고 이거 밑에 얘부터 이 바닥까지의 거리가 여기가 얼마냐면 10. 예, 맞네요. 그 다음에 피니시 스케치 3 되어 있고 Y 중심에 딱 맞췄고 피니시 스케치. 이제 그 다음에 다시 Extrude를 눌러줍니다. 아까 그린 안쪽에 있는 원을 눌러주고 여기서 이제 스타트 값을 마이너스 25, end 값을 25 하면 이렇게 완전히 뚫리죠. 20 넣어도 될 것 같네. 그 다음에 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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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l 값을 subtract로 해야지 이게 뚫립니다. 오케이. 이렇게 뻥 뚫렸죠. 이러면 손잡이 모델링이 끝났는데 이 거추장스러운 거 있죠. 점선들, 얘를 한 번에 없애주겠습니다. Edit에서 Show and Hide에서 Hide, 이거 Select Object를, 아, Select Object 아니라 여기 필터에서 Type Filter를 눌러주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Solid Body만 클릭을 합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Select All을 한번 눌러주면 14개가 잡히죠. 14개, Solid Body 빼고 점선들, 선들, 스케치만 다 잡히죠. 그 다음에 오케이. 다 없어졌죠. 이러면 끝났습니다. 아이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다음에 봐요.
이제 없다. 이제 없어. 자, 이제 진짜로 없어. 안녕.